청춘의 꽃이라 불리는 여드름. 실제로는 성인 여드름으로 병원을 찾는 분들이 더 많다고 하는데요. 특히 여름철은 여드름이 악화되기 쉬운 계절입니다.
여드름의 원인은 모공 속에 피지가 배출되지 못하고 있다가 염증으로 발전되는 것인데, 특히 성인 여드름은 스트레스, 화장, 술, 생리 등 여러 다양한 요인들에 의해 호르몬의 영향을 받아 발생하게 됩니다. 게다가 요즘 같은 고온다습한 기후의 여름철에는 피부 자체의 보호력이 약해지고 땀과 피지 같은 피부 분비물도 많아져 세균이 번식하기에 좋아 여드름 피부는 더더욱 악화되기 마련입니다.
피부에 문제가 생기면 적지 않게 신경이 쓰이죠. 여드름은 피지가 모낭의 입구를 막아 생기는 것인데요. 이천십이 년 한 해 여드름 환자 십만 삼천여 명 가운데 육십오 퍼센트가 스무 살 이상일 정도로 성인 환자가 많았습니다.
네, 성인 여드름은 염증성이 많고 볼, 턱선, 입 주위 등 얼굴 아랫부분에 생겨 이마나 뺨에 주로 생기는 사춘기 여드름과는 발생 부위가 차이가 납니다. 또한 한번 생기게 되면 쉽게 치료가 되지 않으며 잦은 재발과 염증으로 인한 후유증으로 흉터 및 모공 확장, 얼룩덜룩한 색소 침착 등의 이 차 피부 질환을 남기기 때문에 초기 여드름 발생 시점에 치료를 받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성인들은 피부 재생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사춘기 여드름보다 치료가 어렵고 사회생활에 지장을 줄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한데요. 여드름이 났다고 손으로 짜면 증상이 악화되거나 흉터를 남길 수 있습니다.
예, 여드름 치료는 가장 우선 약물 치료가 우선이며 약물 치료와 함께 빠른 재생 회복을 돕는 레이저 치료를 병행하면 효과가 빠릅니다. 인피니 레이저는 여드름 흉터와 모공, 붉은 여드름 자국의 효과가 높고 피지 분비도 감소시켜 염증성 여드름을 호전시키는 데 용이한데요. 이때 착색과 피부톤을 개선시켜주는 레이저 토닝을 병행하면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드름은 흉터가 생기지 않도록 피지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한데 간혹 치약이 여드름에 효과적이라는 속설을 믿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는 여드름에 매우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여드름 환자는 자외선 차단제 사용을 꺼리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성인 여드름은 자외선으로 인한 색소 침착이 쉬운 만큼 유분기가 적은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